감옥이었던 것이 국립공원이라니.
야,
아우,
여기가 영화 더록의 촬영장.
그래? 야, 오래된 건물이네.
원래는 태평양 연안을 지키는 군사기지였나 봐.
아, 그렇구나.
그러다가 삼십사 년에 감옥으로 바뀐 거래.
No, Fort Alcatraz. Before prison, uh, military fort against the Spaniards.
아, understand. Yeah.
So they, they used some of the old castle defenses from Europe.
아하.
So there'd be a gate here. They'd shut the gate.
아, this is gate.
Yeah. This is newer.
오케이.
So they'd shut the gate and they would fire at enemies right here.
아. 아, 이게 옛날에 성, 저기 유럽 성처럼 이게 그 원래는 저기 그 군인들 그거였고 여기 물 내리고 이게 총 쏘는 그 구멍이었대.
Sorry.
아,
The cannon would shoot any of their cannons or major units before they got up here
음,
and block them out.
오!
그렇구나. 우와, 포다.
여기 봐봐. 여기 포가 있어. 그래서
그래서 내가 했어. 죄수, 죄수 감방에 왜 포까지 있냐고 내가.
이게 포가 있어. 오.
저것도 꼭 다 무슨 그, 그 뭐지? 꼭 무슨 다 성, 성처럼 생겼어. 여기 원래 성이라고 그러지 않았나?
그, 그러니까 그 성이 저거야.
성이었는데 그 군인
군인들 성, 이거 유럽의 성처럼 만들어져 있고 유럽에 여기 원래 군인들 그 기지였다는 거야.
So what does it say about this one?
사실 필요도 없는 기지. 여기 아무도 안 오는데 근데
The Officers Club.
여기 아무도 안 오잖아. 여기 멀어서 미국 유럽에서 또 어떻게 와 여기를.
골격만 남았네.
You would have soldier barracks and you'd have officers clubs. This is where the high-ranking officers stayed.
아, 이거 높은 사람들이 사는데 그, 그, 그 저기에 Red Power라고 써 있는데.
아, 임원 클럽이래, 임원.
Red Power Park.
Red power. Red power is not like electricity. It's um, Native Americans are referred to as red men.
어허. 이쪽 방은 죄수와 관련된 것들이 돈으로 만들어져 있네.
That's because there's so many escape attempts.
저기가 가드가 서 있는 거야.
어?
The people?
But uh, they were never found again.
음.
To look at. Yeah,
이 사람이 도, 도망 나간 사람인데 다 발견 못한 사람이.
아직 확인 안 된 사람이야?
That's a cutout, not a ghost.
어.
<laughs>
So who's who's this per- person to?
사람 같은 사람인데? 느낌이?
저기서 알카포네네.
음.
알카포네. 여기가 레드파워 관련 전시실인가? 아, 이게 그거구나.
이게 뭔데?
이거, 이게, 이게 지금 이- 그 아까 정확하게 이해 못했던 그 레드 파워 이 얘기구나.
구글로 찍어봐야겠다. 천구백육십구 년에 아메리카 원주민 활동가 그룹이 스스로 자충했다. 모든 부족의 인디언들이 알카트라즈에 도착했다. 시민... 그래서 여기서 어, 십구 개월 동안 섬을 점령해서 그 시위 활동을 했대.
six, nineteen months. 어.
이제 감옥으로 들어가 보자.
여기가 샤워실이네. 그냥 다 같이 했던 거네.
여기 다 일일이 서가지고 샤워한 거네. 뭐 비누통이었나? <laughs> 비누나 샴푸통?
그러게. 방마다 변기 세면대가 있네. 안쪽을 찍어봐. 여기는 일반 감옥이래.
잠자고 볼일 보고 하는 것들이 적나라하게 다 감시되고 있었던 곳이네.
삼 층으로 되어 있었네.
감옥을 관광 오게 될 줄이야.
그러게 감옥을 국립공원을 가다니 이런 것이 상품이 다 되네.
여기가 독방이라고 써있네.
이 독방은 빛도 안 들어왔대.
음, 빛도 안 들어오고 여기는 너무 무서웠겠다.
어.
와, 지금도 이렇게 추운데 포상으로 여기 하루 휴가 주면 하루 종일 있었다잖아.
<laughs>
대단해.
어우, 철문역은 아닙니까? 그, 금문교가 뭐- 와, 여기 밑에 봐. 저 밑에 봐, 저. 우와. 금문교도 보이고.
아니, 사방이 이, 이런 물인데 어떻게 탈출 계획을 세웠을까? 아우, 대단해. 여기가 진짜 싫었나 봐. 아우, 갈매기 봐.
와.
바닥에 갈매기 똥 천지야.
올라가 있어, 내가 가서.
도서관도 있구나.
책이 있었다는 사진이네. 책들도 많고.
아, 꽤 책도 많았네.
감옥이 꽤 큰데? 여기는 탈옥한 사람들 방인가 봐. 저 아래. 어우, 사람 사진이 있다, 그림으로.
저 수저로 벽에 구멍을 뚫었네. 수저가 잔뜩 있는데. 밖에 나오니 바람도 엄청 불고 샌프란시스코 잘 보이네.
저 미국 국기랑 같이 나오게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나마 저기 그.